신규 레이드와 무료 리모트 패스. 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대발견과 전설 레이드, 로켓단 리서치, 배틀리그 밸런스 패치, 봄 이벤트, 그 외 사월 이벤트, 스포트라이트 아워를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월의 필드 리서치 대보상 사월 이일 금요일부터 오월 이일 토요일까지 획득이 가능하며 이번 대보상에서는 탱그릴의 수컷이 나옵니다. 탱그릴과 그 진화형인 탱탱겔은 암수의 생김새가 다른 포켓몬입니다. 능력치나 스킬은 똑같고 외형만 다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슈퍼리그 이십 위로 상위권에 들고 하이퍼 프리미어는 사 위로 최상위권에 듭니다. 다만 사십 레벨 후반에서 오십 레벨 사이에 이천오백에 도달하기 때문에 엑스라지 사탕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 정도면 나름 괜찮은 대발견 보상인 것 같긴 한데 딥상어동아 가지마! 이제 사월의 레이드 보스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에 이어서 로스 시리즈가 계속 등장하게 되는데요. 볼트로스의 영물폼이 끝나고 삼십 일 오전 열 시부터 십삼 일 오전 열 시까지는 토니로스의 영물폼이, 십삼 일 오전 열 시부터 이십칠 일 오전 열 시까지는 랜드로스의 영물폼이 이어서 등장하게 됩니다. 볼트로스도 영물폼 나오기 전에 스킬이 바뀌었었죠. 토니로스도 마찬가지로 스킬이 바뀌었습니다. 토니로스의 영물폼은 단일 비행 타입으로 공격 이백삼십팔, 방어 백팔십구, 체력 백팔십팔, 최종 씨피는 사십 레벨 기준 삼천이백십오, 오십 레벨 기준 삼천육백삼십오입니다. 퀵은 바람일으키기와 놀래키기를 배우고 차징은 사이코키네시스와 기합구슬, 열풍, 폭풍을 배웁니다. 백 퍼센트 씨피는 날씨 버프가 없을 경우 천팔백삼십칠이고 강풍 버프를 받게 될 경우 이천이백구십육이 됩니다. 졸업 스킬의 경우는 딱히 의미가 없기 때문에 다루지 않도록 하겠고요. 화신폼이랑 비교해보면 퀵이 바람일으키기로 조금 좋아지긴 했는데 차징이 trash garbage인 건 딱히 변함이 없기 때문에 큰 떡상은 어렵습니다. 요약하자면 핵폐기물에서 개쓰레기로 바뀌었어요. 원래는 화신폼보다도 구렸는데 이제는 비슷한 정도로 올라왔습니다. 명색이 바람의 신인데 동네 새들보다 못한 게 말이 되냐고. 능력치도 능력치인데 스킬 구성도 배틀에서 못 써먹는 구성이기 때문에 레이드와 배틀 가리지 않고 그냥 trash garbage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레이드 가이드를 한번 확인해볼까요? 날씨 버프가 없을 경우 제일 괜찮은 건 전기 타입의 메가전룡, 제크로무, 자포코일, 라이코입니다. 상성 차이가 조금 있긴 한데 애초에 제크로무가 티어가 더 높다 보니 제크로무와 메가전룡이 최적의 카운터라고 볼 수 있겠죠. 또한 날씨 버프를 쉽게 받는 바위 타입의 거대 코뿌리와 램펄드도 메리트가 있습니다. 얘네는 열풍을 반감으로 받지만 다만 기합구슬에 아프기 때문에 기합구슬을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얼음 타입 같은 경우는 살짝 애매합니다. 비행 반감이 아니고 열풍과 기합구슬 모두에 찔리며 메가눈사랑은 심지어 비행 타입 기술에도 찔립니다. 다만 메가버프를 끼워놓으면 딜량은 좋기 때문에 고려 정도는 해보실만 하겠습니다. 클리어 계정수는 극한 조건 두 계정, 고인물 조건 두 계정, 초보 조건은 세 개에서 여섯 계정 정도로 기합구슬이 있다 보니 화신폼보다는 살짝 어렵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토네로스가 끝나고 나오는 랜드로스의 영물폼은 제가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오 세대 땅타입 최고 유망주로 꼽히는 포켓몬입니다. 다만 앞선 두 영물폼이 스킬이 바뀌어버린 탓에 대지의 힘이 사라질 가능성도 있고 따라서 지금은 상세한 분석이 어렵습니다. 스킬이 확인되는 대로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월 이십칠일 오전 열 시부터 놀랍게도 화신폼 세 마리가 또 나온다고 합니다. 끝난 날은 안 알려줬고요. 나 얘네 다시 보기 싫어. 그만 갖고 와. 이제 메가레이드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가눈사랑 메가헬가, 메가썬더볼트가 사월 사일 오전 열 시까지 등장하게 되고요. 사월 사일 오전 열 시부터는 메가이어롭이 등장하게 됩니다. 얘는 사월 내내 등장하는 신규 메가진화입니다. 또한 사월 사일은 메가레이드에 얘만 나온다고 하고요. 사월 오일부터는 메가팬텀, 메가썬더볼트와 함께 사월 이십일까지 등장하게 되고 사월 이십일부터는 메가이상해꽃, 메가눈사랑과 함께 등장하게 된다고 합니다. 얘를 요약하자면 쓰레기가 메가진화를 하면 메가 쓰레기가 된다라고 요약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격투타입의 사순위 메가진화로 지금 일 티어인 노보청과 루카리오보다는 약간 아래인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메가이어롭은 노멀 격투타입으로 공격 이백팔십이, 방어 이백십사, 체력 백삼십구, 최종 씨피는 사십 기준 삼천칠백사십오, 오십 기준 사천이백삼십사입니다. 딜 팔십칠 퍼센트에 내구 칠십 퍼센트로 안다리 걸기와 기합고수를 사용합니다. 능력치는 무난한 편인데 스킬이 박살나 있는 포켓몬입니다. 스킬을 바꿔줄 거라는 기대조차 불가능한데요. 파동탄은 배우긴 배우던데 이걸 줄 것 같진 않기 때문에 사실상 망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순위 자체도 사순위로 낮기 때문에 키울만한 포켓몬은 아니라고 볼 수 있겠죠. 참고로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카운터와 파동탄이 포고내의 최고 위력 조합이고 카운터와 폭발펀치도 열 손가락 내의 고위력 조합인데 반해서 안다리 걸기나 인파이트, 바위깨기 등등은 뒤에서 세는 게 빠를 정도로 위력이 낮고 기합고술은 평타는 치는데 이거 배우는 애들은 대부분 카운터를 못 배우더라고요. 유독 양극화가 심한 타입이 격투이기 때문에 특정 스킬을 못 배우면 그냥 바닥을 기어다니는 모습이 매우 흔하게 보입니다. 하지만 유일한 격투 메가진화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울며 겨자 먹기로 쓸 수밖에 없겠네요. 오, 근데 오늘 댓글 보니까 가능을 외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던데 도대체 뭐가 가능이야 미친. 그리고 비주기의 그림자 전설이 사월 일일부터 변경됩니다. 사월의 비주기 포켓몬은 그림자 썬더인데요. 이번 로켓 레이더 리서치는 기간제이기 때문에 사월 일일부터 팔일까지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삼월은 스페셜 리서치로 한 개, 얘는 기간 제한이 없고요. 사월은 기간 제한 리서치로 한 개, 그리고 오월에도 아마 기간 제한 리서치로 한 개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없으신 분들은 매달 한 마리씩 잡으시면 되겠고요. 이미 다 있으신 분들은 존버하셔도 됩니다. 삼월 리서치를 못 깼어도 사월 리서치는 나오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또한 열기구 비주기는 렉이나 오류나서 튕기면 그대로 증발하기 때문에 비주기 잡으실 때만큼은 포켓스탑을 찾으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삼일에 배틀리그 밸런스 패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리프스톰은 풀타입 신규 기술로서 사용한 뒤 자신의 공격이 하락하는 기술로 상세 스펙은 공개되지 않았고 헤루미, 세레비, 로파파, 로즈레이드, 모아모가 배울 수 있다고 합니다. 보복은 악타입 기술로서 괴력몬이 저번에 커뮤니티 데이에 배웠던 기술이죠. 페르시온과 앱솔, 선인왕, 밤선인, 동미러, 동타콘, 레파르다스가 배운다고 합니다. 리프스톰이 스펙이 나오면 그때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료 리모트 박스가 매주 월요일에 지급된다고 합니다. 물론 한국은 시차 때문에 화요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봄 이벤트가 사월 사일 오전 여덟 시부터 팔일 오후 여덟 시까지 진행됩니다. 이 이벤트 기간 동안 알 부화 시 사탕 획득량이 두 배가 되고 행복의 알이 한 시간 동안 지속되며 알 부화 거리가 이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또한 이번 이벤트 기간 동안 야생에서 꽃장식 피카츄, 플러시, 마이농, 파르빗, 아라리, 마릴의 출현율이 증가하며 전부 일 호치가 있습니다. 이번 이벤트에서 파르빗의 신규 일 호치가 추가되며 진화형인 파르토 역시 마찬가지로 일 호치가 추가되었습니다. 일 호치가 되면 색이 회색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신규 꽃장식 포켓몬인 럭키 계열이 추가되었는데요. 핑복은 이 킬로미터 알에서, 럭키는 야생에서, 그리고 해피너스는 진화를 통해서 얻으실 수가 있고 일 호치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킬로미터 알에서는 토게피, 루리리, 이어롤, 파르토, 아라리, 먹고자, 수리둥보, 꽃장식 이브이, 꽃장식 피추, 꽃장식 핑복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벤트 필드 리서치를 통해서 수리둥보와 마리리를 얻으실 수 있다고 하고요. 또한 이벤트 컬렉션 챌린지를 완료하면 메가이어롭의 메가에너지와 행복의 알 그리고 경험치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로켓단이 봄 이벤트 기간 동안 그림자 아라리를 많이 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사월 십삼일부터 십팔일까지는 라이벌 위크가 진행되는데요. 라이벌 관계의 포켓몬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장과 세비퍼가 있죠. 그리고 신규 포켓몬이 나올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지구의 날 위크가 사월 이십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진행됩니다. 깨봉이와 질퍽이가 등장한다고 하네요. 뭐 대충 쓰레기 치우는 이벤트인가 봅니다. 그리고 사월 이십오일에는 프렌드십 데이가 진행되는데 이 이벤트는 친구와 관련된 이벤트입니다. 방금 말한 이벤트들은 이벤트 상세 공지가 나오면 자세히 보도록 하겠고요. 데이터 마이닝에 만우절 이벤트로 추정되는 코드가 있기 때문에 만우절에 깜짝 이벤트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월 커뮤니티 데이에는 주리비안이 등장하며 사월 십일일날 진행되고 보너스는 모레 세 배이며 하드 플랜트를 배웁니다. 별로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도 간만에 스타팅 커뮤란 거에 의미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영상 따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매주 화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진행되는 스포트라이트 아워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사월 육일 화요일에는 이어롤과 박상의 사탕 두 배가, 십삼일 화요일에는 망키와 진화시 경험치 두 배가, 이십일에는 질퍽이와 포획시 별무레 두 배가, 이십칠일에는 형광호와 포획시 경험치 두 배가 주어집니다. 삼월보다는 뭐가 많긴 한데 이번 달도 뭔가 애매하긴 하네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